학교에서 먼저 뒤지면 건방 쏘기.
내가 걸릴 것 같아.
<laughs> 와, 겁나 유치하네. <laughs> 오케이.
아이스크림 제가 걸렸으니까 이거 걸리면 안 돼요, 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아, 솔직히 별관 내리기 없기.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학교만.
누가 요새 별관 내리?
그러니까 누가 아까 별건 놀이 진짜. 아유.
칠게요. 나중에 봬요.
저도요. 바이바이. 나이스. 나이스 우지. 나이스. 지금 세모다 존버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
나이스!
나이스. 빨리 뒤져 뒤져.
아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뒤진 것까지, 뒤진 것까지 포함해.
살려주세요, 형님.
뒤진 것까지 포함해.
어디 있어요, 사람?
고인물이더라. 오, 나이스. 좋다. 이기야.
아이씨.
이기야. 나이스.
저기 저기.
솔직히.
오!
버려, 버려, 버려.
아, 제발, 제발. 뒤져라, 뒤져라.
바로 밑에, 바로. 날아가는 거 봐라. 김연아.
아, 까비. 저희 다 살았네요, 근데.
야, 그러면 이제 바꾸자. 아까 로조가 아까 내린 거거든. 로조 가서 제일 먼저 뒤진 새끼. 콜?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하나 둘 셋 하면 말하는 걸로. 오케이? 먼저 앞장서기. 콜?
오케이.
재석씨 하나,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무.
가위. 아.
가세요. 먼저 가시죠.
아, 솔직히 이거 근데 살려줘야 돼요.
오케이. 자, 올라가세요. 자,
같이 가시죠.
오, 쉣! 야!
왜?
섬광 내가 맞았잖아.
어? 아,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저 안에. 와우. 나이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근데 왜 1층에 있냐, 얘? 어이가 없네.
섬광 맞아 죽을 뻔했네. 개웃기. <laughs> 섬광 내가 맞았잖아. 개웃기.
<laughs>
와, 씨. 한 번 더 룰 변경할게요. 뭐, 이 판에서 먼저 죽은 사람.
근데,
오케이?
고이루의 형들.
현석씨 근데 이제 오시네.
<clears throat>
살짝 미스예요.
이번 판에서 제일 먼저 죽은 사람이 그걸로 하는 걸로.
판에서?
예, 이 판에서.
자, 가시죠, 일단 저희. 다시아를 타고 빵빵거리면서 가면서 제일 먼저 죽은 사람.
오케이.
오케이.
선착순이지. 여기에서 전부 다 뛰어가. 저 담벼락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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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전부 다 동시에 다 뛰어가서 선점하는 거지.
자, 오케이.
자, 갑니다.
기다려봐. 일단 여기서 저기서 여기 누가 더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아,
먼저 착석 먼저 하는지. 자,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자, 딱 쓰시고요.
뒤로 오세요.
아,
<laughs>
정도가 좀 나왔는데.
뒤로 와, 이 새끼야.
야, 선 만들어, 선. 선 만들어.
오케이.
뭐야. 자, 선에 딱 쓰시고.
자, 네.
준비, 시작.
아, 뭐야, 이거.
다시. 아, 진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작할 때 뛰는 거예요. <laughs> 아니, 뭐 하세요? 그걸 또 뛰고.
쏘면 뛰어. 쏘면 뛰어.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준비. 아이, 아이, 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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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다! 나이다! 아, 뭐야.
뭐야?
잠깐만. 야, 미안. 근데 왜 죽음, 이거? <laughs> 죄송해요. 이거 왜 죽은 거지? 이렇게 다니, 여기 도로.
신총.
야, 잠깐만.
어?
뭐?
<laughs>
뭐?
아, 진짜 졸아. 아이씨.
아니, 차를 줬다가 대놓으시면 어떡해요.
아, 진짜, 씨.
오케이!
아, 악몽의 시작이다.
그럼 아까 순서대로 먼저 탑승하세요. 제가 제일 마지막에 탑승.
운전권 주시죠. 자, 운전 장인.
아, 운전 제가 할게요.
오케이.
아, 그럼 다시 정해요, 다시.
아니, 운전 제가 할게요.
굳이 이건 어딜 타든
인정. 이거는 그냥 진짜 룰렛이다, 이거는.
이건 뭐 네 번째 자리.
이거 무빙 돼요, 혹시? 이거 이렇게.
무빙 해도 돼요. 무빙 해도 돼요, 이거. 그렇게 막, 무빙. 자, 아시안 룰렛.
오!
<laughs> 앞에 사람!
저기요?
앞에 사람!
진짜?
앞에 사람! 어째!
아, 뭐죠, 뭐죠?
뭐야, 뭐야, 뭐야.
돌아가, 돌아가.
아, 왜 내려?
오!
아, 뭐야.
빠이영.
파이어.
쟤 보급 먹었는데?
에?
야, 타세요, 타세요. 뒤에 타세요.
잠깐만, 잠깐만.
뒤에 타세요.
잠깐만.
타시라고요. 예, 타시라고요. 오, 뭐야.
한 명 더, 한 명 더.
일단 싸워, 일단 싸워.
많다, 많다, 많다.
일단 싸워, 일단 싸워.
쟤 두 대.
하나 기절.
어딨어?
이거 뒤지면은 그겁니다. 저 근데 총알 다 썼는데.
나 각 벌릴게, 나 각 벌릴게. 아, 제발. 아, 조랄! 아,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거 살려.
나이스! 나 두 번째 기절, 나 두 번째 기절. 나 두 번째 기절이야. 얘들아. 두 번째 기절. 나이스.
호로로로. 조랄. 아, 조랄.
나 혹시 구상 있어?
잘 가세요.
구상 있나?
으킷.
아, 조랄.
구상이 없냐? 아이씨.
갑니다.
자, 뒤에 타세요.
아, 근데 이거 뭔가 1등 할 것 같아.
자, 타세요. 빨리. 1번씩 일로 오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피 좀 빻게요.
빨리요.
잠시만요.
아, 진짜.
근데 사람 어디 있냐?
제발 좀 타주세요.
로자요.
일단 자기장 안 들어가서 싸우자.
할게요.
그딴 거 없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노 바꿉니다. 자, 노 바꿉니다.
<laughs> 제발.
자, 누가 걸릴지 몰라요.
어!
자, 자, 오, 뭐야!
아, 뭐야. 죽는다, 나. <laughs> 나 죽는다.
어! 어!
제발. 살려, 살려. 살려, 빨리.
야, 잠깐만, 잠깐만.
살려, 살려.
사람.
살려, 나 두 번째 기회. 어머해, 어머해.
어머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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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
야, 찼다!
아, 저한테 죽은 거 아니니까.
야, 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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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찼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왔다, 왔다.
찢어.
왔다, 왔다.
찢어, 제발.
쟤, 바이!
아, 나.
아, 씨, 뭐해! 자자, 자자, 자자.
오.